신규 쿠키 체스초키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보니까요, 64명 대규모 매칭을 할 수 있는 서바이벌 런과 새롭게 바뀐 쿠키의 도전, 신규 쿠키 체스초코, 신규 스킨, 그리고 신규 보물까지. 체스초코 바로 얻어줍니다. 뭐야, 왜 대사를 안 해요? 뭐야? 체스 화이트 쿠키와 체스 블랙 쿠키가 서로 번갈아가며 체스 말을 사용한다. 대사를 보니까 똑같은 말을 두 번을 하네? <laughs> 뭐야? 스토리를 보니까요, 체스메이트 두 쿠키가 하나 되어 울리면 그 누구도 이 판에서 살아나갈 수 없다. 어? 단단한 black and white 초콜릿 덩어리를 체스폰 모양으로 깎아서 반씩 나눠 얹었더니 세상에서 체스를 제일 좋아하는 쌍둥이 쿠키가 되었다. 두 손 꼭 붙잡고 다니다가 체스 화이트 쿠키가 아무데서나 판을 벌리면은 체스 블랙 쿠키가 묵묵히 말을 꺼낸다. 둘이 번갈아가며 체스를 두는데 정반대인 성격처럼 전술도 다른 체스초 쿠키. 쌍둥이지만 둘이 성격도 다르고요, 전술도 다르다. 체스 블랙 쿠키가 주의 깊게 킹과 룩을 움직이면 체스 화이트 쿠키가 과감하게 폰을 퀸으로 바꾸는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해 져본 적이 없다고. 오, 요즘 체스만큼 재미있는 게임을 시작했다는데 대체 어떤 게임일까? 설마 이 게임이 위험한 게임인가요? 나오자마자 풀레벨 찍어주면요, 체력이 294네요. 체스 초코의 사탕 능력은 쿠키가 쓰러지면요 마지막 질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체스 초코 먹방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일 영상에서 같이 먹어볼게요. 체스 초코 신규 펫도 바로 얻어줍니다. 누가캔디 나이트. 능력은 나이트 색에 따라 젤리를 대신 먹어주기도 하고 뱉어내기도 한다. 누가캔디 나이트의 스토리도 좀 웃기다. 왕을 찾아 헤매다가 어느 날 체스를 두는 체스초 쿠키를 만났다. 순식간에 체스메이트를 외치는 모습에 지금은 폰이지만 언젠간 퀸과 킹이 될 거라는 가능성을 발견하고 충성을 바치겠다는 맹세한 누가캔디 나이트. 호감도 1000은 젤리 스킨이 저렇네요. 오, 체스 말이죠 이게. 그리고 관계도 용감한 쿠키한테는 꼭 이길 거야, 꼭 이길 거예요 경계를 하고 있고요. 뭐야, 다 경계하고 있네? 그리고 명랑 쿠키한테도 체스를 모르는 게 잘못이야. 보도맛 쿠키한테는 체스판에서 보드 타지 마. 딸기맛 쿠키는 같이 놀고 있잖아. 좀비 아무 생각이 없는 거 맞아? <laughs> 마지막으로 다크초 쿠키한테는 동경하고 있네? 언젠가 만나보고 싶어. 뭐야, 우유맛 쿠키랑 뭔가 경쟁인가요? <laughs> 잠깐만, 이거 뭔가요? 두근두근 행운의 티켓 이벤트? 부엉이씨가 어서와 행운의 티켓 교환소에 온 걸 환영해 부엉. 나는 마법공방 사장 부엉이다 부엉. 이번에 티켓 교환소까지 사업을 확장했지. 마법공방이 잘 되셨나 보네. 티켓 긁어보기 해보겠습니다. 부엉이의 티켓.
뭐야, 뭐야, 뭐야? 우와! <laughs> 와, 이런 식의, 와, 영혼의 물약 10개! 뭐야? 곱하기 2! 와, 이렇게 줘요? 와, 개꿀! 개꿀? 이거 괜찮네. 그리고 신규 보물 마법 빗자루 풀레벨을 찍어보면요, 29.6초마다 40만 점의 빗자루 젤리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각인까지 하면은, 그렇지! 플러스 6각까지 찍으면요, 100만 점의 빗자루 젤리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뭐야? 이제 대망의 스토리와 멀티도 해볼 겸 새로 등장한 서바이벌 런! 와, 스토리 나온다! 좀비맛 쿠키가 춥다, 몸이 고프다, 배가. <laughs> 기차에서 내려서 한참 왔는데도 마을이 안 보이네? 평범한 기차역이었는데 또 시간제 쿠키가 시간을 돌려버린 거 아니겠지? 아, 그러고 보니까 시간제 쿠키 다음 스토리구나 이게? 그러고 보니 똑같은 나무가 반복되는 것 같아. 설마? 이러다 금방 깜깜해지겠어. 밤이 되면 더 추워질 텐데. 어디에 쉴만한 데 없나? 어? 저기 불빛이 보이는 것 같아. 와! 호텔 델루나. 아, 아니죠, 아니죠. 그랜드마스터 호텔. 와, 크고 반짝거려. 이런 숲에서 이렇게 멋진 호텔이 있다니. 그랜드마스터 호텔이란 이름인가봐. 저기서 하루 쉬는 거 어때? 편안해 보여. 좋아, 얼른 가보자. 뭐야 이 브금. 와. <laughs> 야, 브금 진짜 좋은데? 와우, 엄청 고급스러운데? 치즈석으로 만든 동상도 있어. 아, 그런데 이곳에서 묵으려면은 코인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서 오십시오. 필요한 게 있으십니까? 이 쿠키는 1월 중에 등장하는 그 신쿠키죠? 이 쿠키는 얼그레이맛 쿠키라고 합니다. 호텔리어인 얼그레이맛 쿠키입니다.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와, 멋있어, 멋있어. 옷쪽을 보니까 뭔가 들고 있나봐. 하지만 우린 코인이 없는걸. 길을 잃었는데 주위에 쉴 곳이 없어서 오게 됐어. 여기까지 오시느라 피곤하시겠군요. 남은 방을 내드리겠습니다. 정말? 고마워. 예! 와, 방들인가봐요. 여기가 여러분들이 묵으실 방입니다. 저녁 식사는 젤리 뷔페로 준비되어 있으니 로비 옆에 식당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다. 젤리 뷔페 간다. 꼭. 그동안 호텔을 구경해도 돼? 물론입니다. 원하시는 만큼 즐기다 가십시오. 이렇게 고급스러운 호텔에 공짜로 해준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호텔 정말 크다. 보드도 탈 수 있겠는걸? 방도 정말 좋더라. 이런 곳에 묵게 돼서 행운이야. 오늘 푹 쉬면서 다음 길을 생각해보자고. 그런데 이렇게 큰 곳치고는 조용하네. 쿠키들이 잘 안 오나봐. 물음표 뭐야? 할 수 있겠느냐? 걱정 마. 걱정 마세요. 어? 이 대사는 얼그레이맛 쿠키랑 체스초코의 그 두 쿠키의 말인가봐. 뭘 하지 말라는 거지?
어? 저쪽에서 쿠키 목소리가 들려. 하나가 아닌 것 같은데? 와! 이번 신쿠키 체스초쿠키. 너희들도 이 호텔 숙박객이야? 둘이 똑같이 생겼네. 쌍둥이인가봐. 와, 체스 화이트 쿠키. 난 체스 화이트 쿠키야. 그리고 체스 블랙 쿠키. 전 체스 블랙 쿠키예요. 둘이 합쳐 체스 쿠키야.
합쳐 체스 쿠키예요.
똑같은 말 두 번 하지 말라고. 더빙하기 힘들다고. 똑같다. 쿠키. 다르다. 색깔. <laughs> 야, 좀비맛 쿠키 진짜 매력 있다니까. 너희 방은 우리랑 좀 다른 것 같네. 거울이 많아서 신기해. 호텔엔 더 재밌는 게 많아.
호텔엔 더 재밌는 게 많아.
소개해줄게.
소개해줄게.
좋아, 둘러보고 나서 같이 저녁 먹으러 가면 되겠다. 얼른 우릴 따라와. 얼른 우릴 따라오세요. 와, 이렇게 64명 멀티를 할 수 있는 서바이벌 런 시작하나요? 아, 이런 식으로 서바이벌 런에서 뭔가 모아서 볼 수가 있구나. 다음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 여러분 같이 만나볼게요. 64명과 함께하는 서바이벌 런 가자! 이런 식으로 체스판에서 본인이 체스 말이 되는 느낌? 매칭 중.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laughs> 재빠르게 골인 하자고? 빠르게 가봅시다. 희박으면 안 될 것 같죠? 와, 이런 식으로 다른 유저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뭔가 여러분 그 게임 느낌 나. 같이 달리는 거 그 게임 느낌 나는데? 그 게임 이름이 뭔가요? 재빠르게? 오, 빨라 빨라 빨라. 이 빨간 색깔을 밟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밟으면 좀 느려지는 느낌? 그렇지! 변신해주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니까 현재 통과자라고 이렇게 알려주네. 아! 밟지마! 와, 좀 어려운데? 어렵지 않나요? 아, 느려져 느려져 느려져. 야, 이번에 진짜 서바이벌 런 갓패치일 것 같은데요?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런데 이거 여러분 커스텀런처럼 방은 못 만들겠죠? 시참하면 재밌겠다. 시참. 골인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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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7 6. 아, 잠깐만! 골인! 1라운드 통과 52명. <laughs> 야, 뭔가 이거, 야, 진짜 그 게임이네. 이번에는 장애물 많이 파괴하라. 거대알을 먹으면서 장애물을 부시면 될 것 같죠? 좋아 좋아. 와, 근데 진짜 좀 뭔가 재밌어요 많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laughs> 그래서 다음 라운드는 이제 32명이라고 봤는데 1등 할 수 있을까? 야, 재빠르게 날아가는 거 뭐야? 재빠르게 날아가는 거 뭐야? 나 4등이야? 라운드 3 왔어. 코인을 많이 획득하라? 이번 맵은 슈가티어인가? 우와. 야, 코인 먹기 힘든데? 오, 와, 이것도 여기서 가능한 거야? 오, 잠수함 타기. 오호. 슈가티어 하는 느낌이네요.
버튼 밟아주면서 왕코인 먹고. 야, 벌써 거의 끝난다고? 안 돼! <laughs> 아, 탈락했어. 하여튼 이런 식의 여러분 같이 달리는 게임인데 느낌이 진짜 폴가이즈 느낌 난다. 와, 그러고 보니까 마스터랜드 맵이 변했구나. 체스초코의 능력 가치로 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요그로카 대저택 정원. 오, 이런 식으로 여러분 4개의 체스말이 등장하면서 능력이 다 다르죠? 몇 점 나오려나? 점프 소리가 뭘까 이거? 오, 이번에 달린다. 신규 부분은 슬라이드를 하면요 점수가 들어오죠? 슬라이드 이런 식으로. 좋아. 이번에 체력 회복인가요? 와, 뽀나타임에서 <laughs> 야, 둘이 손잡으면서 다니네? <laughs> 이런 느낌 처음인데? 오, 뽀나타임에서 두 쿠키가 같이 있다니. 왕체력 먹고요. 슬라이드 해주고. 점수가 이렇게 들어오구나. 오, 야, 근데 진짜 요그로카 맵이네? 똑같지 않나 이거? 좋아. 나이트? 나이트 능력? 야, 근데 신규 부분 여러분 점수 먹기가 힘든데요? 좋아. 이게 비숍 능력이었나? 체력 회복? 4개의 능력이라서 보기 힘들어. 아! 마지막 질주! 앞에 체력 아깝다. 오, 이런 식으로. 야, 거의 2억 9천 나오네요. 점수 괜찮은데? 그런데 역시 마지막 질주가 있기 때문에 이어달리기로 쓰지 않을까. 체스초코, 그쵸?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체스초코의 능력과 스토리 같이 만나봤고요. 64명과 함께하는 서바이벌런도 같이 달려봤고요. 오늘 두 번째 영상으로 야, 대망의 스킨 뽑기. 와, 재밌겠는데요? 과연 나올까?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마워요. 이따가 스킨 뽑기에서 만나요. 희바이.